오전 근무를 하고 시골 친정집에 가고 있다. 차를 끌고 다니는 것 자체가 나에게는 무섭고 두려워서 운전면허 시험은 아예 엄두를 낼 수도 없고 따고 싶은 마음이 없다.
감사합니다.
하루에 시내버스가 여섯 번밖에 다니지 않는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인 깊은 시골에 친정엄마 홀로 살고 계신다. 한 시간을 넘게 기다려야 시내버스를 탈 수 있기 때문에 터미널 식당에서 점심이라도 먹어야겠다. 창밖으로 보이는 경치는 볼 때마다 절로 감탄이 나올 정도로 너무 아름답고 평화롭다. 열아홉 살 어린 나이에 엄마는 이곳으로 시집을 오셨다. 바로 내가 태어난 고향이다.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이곳을 떠나서 살다가 엄마는 육십이 넘어서 다시 홀로 정착해 살고 계신다. 내가 여섯 살 때까지 살았던 집터에 엄마는 작은 집을 짓고 오남매와 같이 먹을 농사를 지으시면서 자연과 같이 살아가신다.
엄마! 엄마 뭐 하셔?
아까 봐.
밤?
저거 좀 이따가 한 대 마야지 가루가 있어가지고.
땅콩 이삭 주신 거야, 엄마?
이삭 쓴 게 아니라 쭈구리 골라가지고 깐 게요. 쭉쟁이.
음. 쭉쟁이에서 많이 나왔네, 땅콩. 엄청 많이 나왔네.
아, 골랐지 이런 데서 고르고 저기도 고르고.
밤이 엄마 쪘는데 엄청 맛있어, 아주 그냥. 엄마네 밤보다 맛있는 건 없더라고.
땅콩하고 호박하고 찍어봐. 땅콩이 요새 많이 다니나 나가보니까 많이 그 응.
아유, 호박 많이 달렸나 봐. 저번에 안 달리더니 이제 가을 되니까 달려?
찬바람에 다니잖아.
음. 밤 말려놓은 거 많이 말랐네.
아이고, 배치나야 말는지. 아우, 이것도 배치나야 잘 마를 텐데 저 저쪽에 있는 거 시원찮아.
어, 엄청 많아, 아주.
그건 다 가지고 버리던지. 버리.
꽃이 너무 예뻐, 그치?
이렇게 써야 되는데 얘도 가지가 무거워가지고 들어가지고 짜게져.
쓰러지네. 옥수수 많이 말렸네, 마른 거?
먹고 밖에 나가 돌아다녀요.
엄마 이거 감자 전분이야?
이거 이제 더, 더 말려야 돼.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있다가 저 안방에다 한 대 마야지.
어휴, 엄청 많네.
바삭바삭 소리가 나게 돼. 바삭 말라야 되거든.
바짝 말리려면 날이 좋아야 되는데 비가 와서.
그래서 방에 놓았잖아.
어휴.
날마다 비 오니 글쎄. 이거 가지고 어디 하루 종일 찌르는 거야.
나 내년에 해지마, 엄마 힘들어. 아유.
이게 자주 할 게 못 돼요. 연애비 연애네.
힘들었을 것 같아. 오늘은 뭐 하셨어?
잘 안 마르면 치지 나오지도 않고.
음, 안 말르면 안 나온다고?
응. 얼큰해지 매운탕이.
색깔은 안 빨개.
그래도 매워.
고춧가루가 매운가 보네, 그지?
작년 고추가 매워서 그래.
저거 하나. 어, 저
또 써.
금방 타대 이게. 목이 이거 나 안 맞을 것 같은데?
매고 해줄까?
가을볕이 금방 타는 거야.
엄마, 그냥 해 다.
어? 됐어? 저 호박을 덮어놔야겠는데 너무 시들어서 덮어 덮어놓고 와.
내가 할게, 엄마. 어.
이건 밥이 아니라 녹두인데 팥대용 나오는 거래 이게.
검정콩에 이거 방콩?
응, 방콩.
엄청 많이 달렸어.
이것도 뽑아?
네.
이건 뭔데 이게? 방 가져가면 되겠네 다.
그냥 뜯어내요?
아니 가, 낫으로 잘라야 돼.
엄마, 엄마 이쁘네.
이거, 어?
<laughs>
이뻐?
엄마.
아, 모였으니까 이뻐?
고구마 줄기가 너무 크고 잘 자라서 힘들어.
하도 네가 오니까 다 썩다네 이렇게. 아유.
고구마 줄기 좋아하는 사람 와서 뜯어가라고 하면 좋은데, 그치? 아깝네.
여기까지 무거워.
이거 당근에 뜯어갖고 삶아갖고 비싸게 팔더라고, 사람들.
이거 좋아하는 사람 엄청 좋아해요.
그런 얘기 하지 마.
좋아하는 사람 엄청 좋아해.
자꾸 엄마 저거 마, 많이 때린단 말이야.
아니요, 많이 안 해, 하기 싫어, 원래.
가만히 있어. 매우 천천히 쉬엄쉬엄 하세요.
사람들이 살살이야.
그러니까 이 지쳐 빨리 하려고 하면.
어우, 줄기가 엄청 억세네.
어우, 오 힘들어.
힘들지?
와.
비비는 거지 일이야.
다른 집들 고구마 캘 때 꽃갱이로 캐나? 깊이 베겨서?
꽃게기를 못해. 다 찍혀.
고개도 필요해요. 이 호메가 고개까지 삐죽해져도 않잖아.
고구마 하나 캐기 힘드네. 호미질을 한 오십 번 해야지 하나 캐지? 그치 엄마?
이거는 파야 되니까.
이거 엄청 크다. 큰데 뭐.
이 찾아갖고 이거 저기 하기가 힘들겠다.
왜 이렇게 커?
그렇지.
안 끊어지게 잘 캐봐 한번. 어. 됐어, 이제 뽑아도 될 것 같은데? 와.
됐나?
동일아, 고구마 좀 봐. 이렇게 커.
맛없어, 너무 큰 거.
아까 아까 낯질할 때 그 키스 났는 거.
맛없다고?
어, 너무 커도 맛없어.
아무래도 그렇겠지.
요런 게 요런 게 안 되고 그런 게 질러 그런 게 질라면 맞지.
음. 배가 그렇게 고파? 맛있게 해놓을 테니까 열심히 다 캐놓고 와.
유체이동을 하면 빨리 배고파.
알았어. 알았어. 맛있게 빨리 가서 해놓을게. 걱정하지 마.
열두 시에 못 먹기만 해봐.
알았다니까. 음, 맛있게 해놓지? 자, 나왔어요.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 딸내미.
네, 맛있게 드셔.
싱거워? 딱 맞아.
음, 맛있어.
엄마 다 뒤집었어?
어?
고구마 다 뒤집었어?
응. 다 뒤집었어. 아이고.
엄마 거기 쉬는 데야? <laughs> 거기 자주 앉아있어?
시민이 여기다 이제 물통 올려놓고 소, 소독기 짊어지는 데고.
소독기 짊어지는 데라고?
응, 거기도 올려놓고.
음. <laughs>
이게 좀 숙성이 됐을 게 한 이틀 나갔을 게.
저거 밤?
응.
엄청 많네 뭐.
어.
엄마 때문에 밤도 실컷 먹고 아주 뭐, 아유.
엄마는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라 농사를 많이 지어보셨고 농사일이 힘들어도 재미있다고 하신다. 곡식이 나고 자라는 게 신기하고 가을에 거두어들이는 재미가 좋다고 하신다. 육십이 넘어서 다시 이곳에 오신 이유는 우리 오남매에게 어렸을 때 사랑을 주지 못한 게 마음이 너무 아파서 직접 농사를 지어 먹이고 싶어서라고 하셨다.
덥지 엄마?
아, 더워.
얼른 다 먹어야지.
더워야 돼.
아.
더워야지.
아예 쬐만한 거?
어, 아주 굵은 거 담았어. 내가 다 먹고 내가 먹어야지.
큰 것도 치킨 건데 묻히네?
조심해서 가.
요 정도 넣어. 치킨 거 워낙 많아가지고 뭐.
찢긴 게 많지 엄마.
응. 얘는 이거 밑에 테이프를 붙여야 되겠는데 안 되겠는데. 이거 갖다 놓은 게 내가 며칠 동안에 나도 뭐 무거워. 이건 방, 바지 댕기 힘들어가지고.
쬐만한 거 요만한데?
응? 거기 뭐 버려?
어.
다른 거요?
엄마 엉덩이 좀 봐. <laughs>
아, 허리가.
흙이 하얘.
어, 근데 그거 안 했더니.
고생했네 엄마. 아유.
다 같이 했지. 아이고, 감이 꽤 많네.
응.
어.
홍시도 있고 땡감도 있고 섞여있네.
큰 거들은 그냥 따로.
숙성이 됐나 봐요.
밥 먹어봐.
숙성이 되니 맛있더라고. 갖다 놓으면 숙성돼요. 아, 냉장고 안에서. 냉장고에 숙성돼야지 뭐.
날도 오고 비도 비도 오겠어 또 더운 거 뭐.
이것도 실어야 돼.
이렇게 더우면 좋아. 아유. 하나 더 먹어.
엄마.
음, 그거 전화야. 응. 저 그거
둘러서 묶었어.
꽉 묶었대. 용일아 수고했다.
어.
조심해서 올라가고 잘 쉬어.
어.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엄마 갈게.
가.
시작합니다.
갈게요, 장모님.
우리가 전화해. 가, 조심하게.
어머이.
응.
경로를 다시.
요즘의 먹거리는 갈수록 너무나도 많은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데 엄마의 피와 땀으로 키운 식재료 덕분에 나와 가족은 안전한 먹거리로 건강하고 편안한 생활을 누리고 있다. 사랑이 듬뿍 담긴 우리 엄마표 야채와 곡식들, 깨 한 톨이라도 버리는 것이 없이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있다. 가진 건 많지는 않아도 나의 마음은 그냥 행복하고 모든 게 감사할 뿐이다. 요즘에 엄마를 보면 예전보다 더 힘들어 보이신다. 나도 바쁘게 살아가고 있지만 이젠 다른 것 다 제쳐두고 엄마가 덜 힘드시게 자주 와서 농사일을 같이 도와야 엄마와 내가 더 오랫동안 행복할 수 있을 것 같다.